간헐적 단식을 하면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들을 수 있는 말이 무엇일까요? 굶어서 살 빼면 큰일 나. 굶으면 더 살찌는 체질로 변해서 나중에 요요 심하게 온다. 그냥 살 빼려면 조금씩 하루에 1000칼로리를 먹어. 즉, 굶으면 우리 몸이 기아 상태로 전환하여 대사가 극도로 감소해서 오히려 지방을 잘 태우지 못하는 상태가 되고 나중에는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잘 찌는 체질로 변한다는 논리인데요. 이렇게 상식화되어 있는 논리가 정말로 과학적으로 검증된 내용일까요? 아니면 지금까지 그저 누군가의 추론에 의해 전해져 온 근거 없는 소문일 뿐일까요? 이 영상에서는 하루 한두 끼의 식사를 거르는 간헐적 단식이나 며칠 동안 공복을 유지하는 단식 방법이 정말로 우리 몸을 훗날 더 살찌게 하는 기아 상태로 만드는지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버튼 누르시고 종 모양 누르시면 앞으로 러브에코의 건강 관련 유익한 영상을 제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365일 늘 다이어트 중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며 한때는 갑자기 살을 많이 빼고 나타나서 부러움을 한 몸에 받다가 어느 순간 다시 극심한 요요로 다이어트 전보다 오히려 체중이 불어난 모습을 보여주는 분들을 종종 볼 수 있어요. 장기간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저칼로리 다이어트를 시작하며 많은 체중 감량을 했지만 점점 더 시간이 갈수록 살은 빠지지 않고 오히려 이제는 조금만 먹으면 살이 너무 많이 찌는 체질로 변하는 경우가 다소 있어요. 사실 이렇게 장기간 칼로리 섭취량을 줄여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기초대사율이 감소해서 요요 현상도 쉽게 올 수 있고 오히려 더 살찌는 체질로 될 수 있어요. 일일 기준 칼로리 소비량을 약 2500칼로리로 설정한 연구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일일 칼로리 소비량을 약 1500칼로리로 줄였더니 기초대사율이 무려 25%에서 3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기초대사율이란 호흡, 심장박동, 뇌기능 등 생명을 유지하는 데 사용하는 에너지의 양을 나타내는데요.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기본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에너지이기에 만약 이 기초대사율이 낮아진다면 에너지 소비가 줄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더 살찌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그럼 앞서 말씀드린 저칼로리 다이어트와 달리 식사를 아예 거르는 단식은 기초대사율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요? 건강한 남성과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4일간 단식을 진행했더니 대사활동 증가를 유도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노르아드레날린 수치가 약 2배 이상 증가했고 기초대사율이 12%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즉, 4일 정도의 단기간 단식이 대사를 급격히 감소시키는 기아 모드와는 정반대로 오히려 대사를 증진시켜 체중 감량에 더욱 유리한 몸 상태를 만들어준 것이지요.
영국 퀸즈 의학센터에서 진행한 연구에 의하면 48시간 단식으로 참가자들의 대사율이 평균 3.6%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는 역시 교감신경을 자극하는 호르몬인 아드레날린과 노르아드레날린에 의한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아드레날린과 노르아드레날린은 체지방 분해를 늘려 신체 활동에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일시적으로 높여주고 집중력도 높여주는 기능을 합니다. 간단히 생각하자면 과거 수렵 채집 사회에서는 늘 먹거리가 풍부하게 주어진 것이 아니었고 며칠을 굶다가 생존을 위해 먹거리 사냥을 나서야 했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 이러한 굶주림 상태에 대사가 저하된다면 당연히 지금까지 인류가 살아남기 어려웠겠지요. 아마도 이러한 호르몬이 공복 상태에 분비되어 오히려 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먹거리 사냥을 하는데 큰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장기간 진행한 간헐적 단식은 어떨까요? 한 연구에서 격일로 22일간 단식을 한 결과 기초대사율이 전혀 감소하지 않은 반면 오히려 참가자들의 체지방량이 4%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지방산화, 즉 지방연소는 단식 전에는 하루 64g이었는데 마지막 22일째 단식 날에는 101g으로 무려 58%나 증가했습니다. 즉, 격일로 진행하는 간헐적 단식을 장기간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대사가 낮아지는 기아 상태는 발동되지 않고 체중 감량은 효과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단식도 너무 과하게 장기간 진행하면 진짜로 체지방이 최소한의 수준으로 고갈되고 결국 근육이나 내부 장기와 같은 조직을 분해해서 사용해야만 에너지를 충당할 수 있는 상태가 오는 진짜 기아 상태가 올 수 있어요. 즉, 본인의 체지방률이 매우 낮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체중 감량을 위해 단식을 진행한다면 오히려 대사가 저하되어 더 살찌는 체질로 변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평균 또는 평균 이상의 체지방률을 가지신 분이라면 간헐적 단식과 같이 하루 한두 끼를 거르는 방식으로는 기아 상태가 될 걱정을 크게 하지 않아도 되며 오히려 대사가 증진되기에 더욱 효과적으로 체중 감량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혹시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 이 부분이 망설여지셨다면 이제 안심하시고 주변에서 던지는 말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가볍게 웃어 넘기세요. 혹시 주변에 이 내용 함께 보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공유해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모두의 건강 그리고 행복을 응원합니다.